215번 세 직선 이것들이 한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모든 실수 k값의 곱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먼저 이 두 직선의 교점이 이 직선도 지나고 있으면 되니까요. 이 두 직선의 교점을 먼저 찾아보면 연립방정식 풀란 얘기겠죠. 3x 플러스 y는 마이너스 k 빼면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k 빼니까 플러스 k니까요. X는 마이너스 k가 됩니다. 그럼 대입하게 되면은 그때의 y는 2k가 되겠죠. 교점은 마이너스 k, 2k가 됩니다. 그러면 이 직선도 이 교점을 지나고 있으면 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겠죠. 그럼 대입하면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4k는 마이너스 5가 되니까요. 0은 k제곱 플러스 4k 마이너스 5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인수분해 가능하고요. 마이너스 5 또는 1이 k값이 되니까요. K값의 곱은 마이너스 5, 정답은 마이너스 5입니다.